자, 이번에는 앞전에 설명을 했던 것처럼 그 라즈베리파이 스펙을 서로 비교를 해 놓은 겁니다. 그래서 이제 모델 1번, 2번, 3번, 4번, 이제 5번도 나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이제 5번까지 넘어가게 될 텐데, 이렇게 이제 다양한 모델로 나와서 보면 가격대가 이제 우선 차이가 있고요. 그래서 35불 정도를 이제 주장을 하다가 이제 모델 라즈베리파이 4 모델에서부터는 가격대를 차등을 뒀습니다. 물론 차등을 준 이유는 이제 CPU의 메모리의 사이즈에 따라서 이제 차등을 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나머지는 큰 차이는 없습니다. 우선 CPU가 이제 그 증가됐고요. 당연히. 그래서 CPU의 속도가 이제 차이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700, 초기에는 한 700메가대 정도 갔다가 최근에는 이제 뭐 1.5기가 이상, 이렇게 이제 기가대, 뭐 1.2기가, 1.5기가면 우리 이제 그 윈도우 7이나 뭐 이 정도 쓸 수 있는, 윈도우 10도 마찬가지이긴 하지만 쓸 수 있는 그런 CPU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뭐 작지만 아주 막강한 그런 컴퓨터의 능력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더넷도 마찬가지예요. 이더넷도 10 base 이더넷 T를 살 수 있고요, 쓸 수 있고요. 그래서 유선 이더넷, 그 다음에 이제 와이파이로 해서 네트워크, 그래서 2까지는 없다가 3 모델부터 이제 우리 사용되는 와이파이, 그게 이제 IEEE 기본 모델에서는 이제 802.11이라고 얘기를 했었죠. 주로 이제 그 모델을 쓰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블루투스 모듈이 내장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블루투스도 모델 3부터 이제 들어갔는데, 이게 없었을 당시에는 이제 그 USB용 동글을 써가지고 우리가 블루투스나 이제 와이파이를 사용을 했었고요. 최근에는 이제 블루투스 5.0까지 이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메모리 사이즈도 계속 이제 두 배씩 증가를 하고 있죠. 그래서 RPI, 그 라즈베리파이 3 모델 같은 경우는 1기가 정도, 1기가바이트. 그 다음에 이제 4 모델부터는 이제 아까 했던 1기가, 2기가, 4기가 이렇게 이제 늘어났죠. 그래서 기가대가 올라가면서 가격대가 이제 55불까지도 올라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USB 포트도 처음에 이제 2까지는 4개 포트를 썼는데요. 요 포트가 이제 R3로 넘어오면서 USB 2.0부터 지원했고요. 총 4가지를 다 똑같이 동일하게 지원을 했고요. 4로 넘어오면서 USB 2 좀 하고 USB 3 이렇게 이제 두 개 나눴어요. 포트 2번 두 개 포트는 USB 2로 썼고요. 그 다음에 두 포트는 USB 3를 썼고요. 그래서 총 4개의 핀을 가지고 사용할 수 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HDMI 포트도 이제 존재하고요. 거기에 아까 했던 이제 4부터는 마이크로 HDMI 포트를 이제 두 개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전원인데요. 전원도 이제 CPU 속도가 빨라지고 계속 증가를 하게 되면 전류 소모가 많습니다. 그래서 전압은 5V지만 실질적으로 보면 이제 2.5V 5A, 그 다음에 이제 3A 이 정도까지 이상 필요한 시스템이 됐고요. 그래서 라즈베리파이 4 이상부터는 이제 3A 정도까지 소모를 하기 때문에 아답터를 쓸 때 1A, 2A짜리 쓰면 이제 문제가 있죠. 그래서 좀 전류가 이제 3A까지는 믹스 되어 있는 거를 사용을 해줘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GPIO 커넥터인데, 이 GPIO 커넥터는 이제 라즈베리 파이를 가지고 우리가 외부의 회로를 설계를 해서 제어를 하는 이런 개념이 이제 가능한 그 핀들, 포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얘들이 주로 이제 26핀, 그 다음에 4핀, 그 다음에 40, 그러니까 26핀, 그 다음에 40핀 이렇게 이제 변했어요. 그래서 원래는 초기에는 28핀 했다가 이제 라즈베리파이 이제 2 모델부터는 이제 40핀으로 바뀌었죠. 핀수를 좀 많이 늘렸고요. 그렇게 해서 이제 계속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똑같이 보드 사이즈는 계속 동일해 왔죠. 그래서 현재 이제 보드 사이즈는 얘들이 만들어졌던 초기 모델 사이즈에 맞춰서 계속 확대를 해 가고 있는데, 요게 이제 언제 기능이 더 많이 들어가게 되면 이제 언제 또 바뀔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현재까지는 같은 보드에 같은 사이즈로 그 같은 사이즈 안에 모든 회로가 들어갈 수 있도록 이렇게 노력을 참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꾸준히 업그레이드 하면서 좋은 성능을 만들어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컴퓨터, 퍼스널 컴퓨터도 마찬가지죠. 컴퓨터도 성능을 계속 업그레이드 하면서 노트 컴퓨터를 판매를 하고 있잖아요. 얘도 마찬가지예요. 거기에 맞는 시스템의 모델을 계속 업그레이드 하면서 사용자들이 이제 쉽게 시스템을 구성할 수 있도록 이렇게 제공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라즈베리파이3 하드웨어 구성과 이제 주요 구성품인데요. 여기 보면 지금 외부에 지금 이게 3인데요. CPU 외부에 보면 이제 컴퓨터 연결할 수 있도록 이렇게 이제 주변에 소자들이 많은데요. 이게 CPU예요, CPU, 메인 CPU. 이 CPU는 이제 그 64비트 기반으로 ARM 코어고요. 이제 얘들이 주문 방식으로 해서 이제 만들어서 쓰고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 칩은 이제 우리가 일반적으로 구매는 좀 어렵습니다. 요 암사에서 이제 주문해서 만들기 때문에 구매하기는 좀 어렵고요. 이렇게 만든다라고 한다면 비슷한 CPU, ARM 계열의 CPU를 선정을 해서 이제 개발을 해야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아까 했던 USB가 이제 4개가 있고요. USB의 이제 위치라든가 이런 것들도 시리즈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으니까 꼭 확인을 해야 돼요. 어쨌거나 3는 4개를 가지고 있다. 예, 4개는 USB 2 용이고요. USB 이제 3용은 여기에는 포함이 되어 있지 않죠. 그리고 이더넷, 10base 이더넷 T, 그래서 유선으로 우리가 연결을 해서 쓸 수 있도록 이렇게 구성을 했고요. 그 다음에 오디오, 오디오 잭이 있고요. 그 다음에 CSI 카메라 포트가 있고요. 요거는 라즈베리 파이용 전용 이제 카메라를 사용을 해야 하고요. 이제 flat 케이블로 해서 저 슬롯에다가 끼워서 카메라하고 연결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일반 시중에 나오는 아무 카메라나 붙일 수 있는 건 아니고요. 라즈베리 파이용 전용 그 파이 카메라를 사용해야 합니다. 그래서 파이 카메라도 해상도에 따라서 다양한 형태의 제품들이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까 얘기했던 이제 HDMI full output 단자가 있고요. 그 다음에 마이크로 USB 파워 포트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쪽에 보면은 요 DSI 그 디스플레이 포트가 있고요. 요거는 우리가 뭐 4인치라든가 7인치, 뭐 그 다음에 뭐 12인치 이런 뭐 TFT LCD 모니터를 이제 같이 내장을 하고 있는 그런 보드들을 써야만 하는 거고요. 여기 HDMI로 할 때는 컴퓨터처럼 모니터가 큰 화면들을 주로 쓸 때 HDMI 포트를 쓰고요. 이쪽 DSI 그 디스플레이 포트는 flat 케이블로 해서 어떻게 보면 약간 회로적인 기능이 더 강하죠. 그래서 화면 구성을 해서 다양한 형태의 그런 모니터를 꽂아서 시스템을 구성할 수 있도록 이렇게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밑에 하부단에 SD 카드를 꽂는 게 있어요. 여기에 요거는 거의 다 이 위치를 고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이크로 그 SD 카드 슬롯은 OS의 이미지를 이제 저 안에 넣어서 이 시스템이 이제 부팅이 되도록 이렇게 하는 그런 개념이 있고요. 그래서 요 마이크로 SD 카드 슬롯에다가 이제 앞으로 우리가 사용할 그런 OS를 넣어서 이제 여기다 꽂아 가지고 부팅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게 됩니다. 그래서 사실 프로그램이 내장되는 부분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고요.
예전에는 이런 개념이 아니었고 직접 안에 펌웨어 레벨로 해서 이제 그 안에 이제 SDRAM이나 이런 메모리가 있었어요. SRAM이나 그 다음에 이제 플래시 메모리 이런 데다가 프로그램을 writing을 해서 수행하는 그런 구조로 이제 했다라고 치면, 지금은 이렇게 이제 SD 카드에다가 그런 내용을 넣어서 실행을 하도록 이렇게 이제 구현을 해 놓은 게 큰 장점이에요. 그래서 이제 요 OS 부분을 얘들이 계속 업그레이드 해주고 성능 개선을 해서 좀 사용자들이 다양하게 쓸 수 있도록 이렇게 지원을 하고 있는 게 이제 이 제품의 이제 특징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onboard 블루투스, 아까 얘기했던 이제 와이파이라든가 이거를 내장을 하고 있죠. 그래서 3에서는 밑에 바닥 부분에 들어가 있다라고 얘기했죠. 그래서 위에 쪽에는 보이지는 않고요. 안테나만 잠깐 보이는 정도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GPIO, 요 GPIO 핀들이 이제 중요하죠. 그래서 얘가 컴퓨터처럼 이제 그 시스템을 구성하는 것도 있지만 저 외부 핀을 통해서 이제 회로를 우리가 설계를 하고 그 회로를 통해서 이제 원격 제어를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게 이제 큰 특징이죠. 그래서 저 부분에다가 우리가 모터라든가 센서를 연결을 해서 구동하는 이런 구조로 되어져 있다. 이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라즈베리파이 4의 이제 하드웨어 구성이고요. 얘는 아까 우리가 봤던 것처럼 차이점이 요 HDMI 포트가 이제 두 개로 바뀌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 전원 파워 부분이 이제 마이크로 그 C 타입, USB C 타입으로 바뀌었다는 거. 그 다음에 여기 이더넷 포트하고 이제 자리가 바뀌었는데요. 이더넷은 기가 기가 이더넷을 쓸 수가 있고요. 이제 이더넷 속도도 좀 빨라졌고요. 그 다음에 이제 USB도 두 개로 나눠놨어요. 제일 밑에 거는 USB 2, 그 다음에 그 중간에 거는 USB 3 이렇게 이제 지원을 하게 했고요. 그 다음에 스테레오 오디오 포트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외부 확장할 수 있는 40핀 GPIO라고 했죠. GPIO의 그 약자는 여기 General Purpose Input Output. 그래서 특수한 그런 일반적인 그런 목적을 가지고 있는 입력과 출력 핀 헤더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PoE heat라고 써 있는데요. 요거는 이제 요 기가 이더넷을 쓰면서 이더넷 통신할 때 속도가 상당히 빠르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속도가 빠른 거를 빠르다 보면 이제 열이 보드에 많이 발생하게 되는데, 그 열을 식히기 위한 그런 팬을 붙이는 단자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CPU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요 라즈베리파이는 어쨌거나 하나의 컴퓨터 시스템처럼 소형 컴퓨터 시스템을 구성하기 위한 그런 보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거기에 이제 다양한 형태의 회로를 구성을 해서 이제 제어를 할 수 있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요 IoT를 구성할 때 딱 최적의 그런 시스템이 된 거죠. 거기에 플러스 서버의 기능까지도 갈 수 있기 때문에 이게 계속 확산되고 많이 사용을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거기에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특징점이 여기다 이제 USB, 아니, USB용이 아니고, 물론 뭐 USB용 카메라도 낄 수 있어요. USB용 카메라뿐만 아니고 요쪽에 이제 CSI 카메라 포트가 있어서 파이 카메라 같은 거를 바로 쓸 수가 있다. 이게 이제 아주 큰 장점을 가지고 있는 거죠. 파이 카메라 뿐만 아니고 아까 제가 얘기했던 것처럼 USB 단자를 통해서 꽂는 그런 카메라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뭐 한 가지만 있다라고 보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저 시스템을 가지고 우리가 컴퓨터 시스템 구성을 하려면 이제 부품들, 그 외의 부품들이 좀 필요한데, HDMI 요 마이크로 5핀짜리 커넥터가 좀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HDMI 포트도 당연히 필요할 거고요. 그 다음에 전원 아답터, 꼭 이 아답터를 써줘야 하는데요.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전류가 계속 증가, 모델이 업데이트 되면서 전류가 많이 소모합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그냥 컴퓨터의 USB를 통해서 전원을 공급해도 구동을 했는데요. 전류 소모가 많아지면서 그렇게 하면은 중간에 시스템이 이제 정지하거나 이런 경우가 생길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가능하면 요 전원 아답터로 꽂아서 동작을 시켜야 그런 중간중간 에러가 생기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거 좀 명심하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까 우리가 SD 카드를 쓸 수가 있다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SD 카드는 이제 그 리눅스의 그 윈도우 시스템, 뭐 라즈비안이라든가 이런 시스템을 요 SD 카드에다가 장착을 하면 됩니다. 근데 이제 SD 카드가 워낙 작으니까 미니 마이크로니까 작다 보니까 요렇게 이제 변환잭들이 있죠. 그래서 USB용 타입도 있고 그 SD 카드 형태도 있고요. 뭐 어떤 걸 써도 상관없습니다. 근데 주로 이제 우리가 이렇게 USB 타입으로 써서 하는 게 편하죠. 그래서 다양한 형태가 있으니까 어떤 걸 써도 상관없고요. 그 다음에 이제 USB 마우스, USB 키보드가 필요하고요. 물론 당연히 USB용 마우스도 꽂아서 구동이 됩니다. 무선 마우스도. 그래서 어떤 걸 써도 상관이 없고요. 그래서 이제 그리고 HDMI 케이블을 이제 꽂아도 된다겠죠. 그래서 요즘은 이제 HDMI 케이블 자체가 저렇게 이제 뭐라고 해야 되냐, 그 이제 큰 타입, 일반적인 핀 타입이 이제 커졌는데 저게 이제 마이크로로 바뀌었다고 하는 거죠. 그리고 모니터에다 연결을 해야 하는데 모니터가 요즘은 HDMI만 구동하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모니터 자체가 HDMI를 지원하지 않고 DVI라든가 이런 이제 그 비디오 신호를 받는 그런 모니터들이 있어요. 그때는 이 케이블을 이렇게 이제 HDMI를 변환해서 꽂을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이 좀 차이가 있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이더넷 케이블, 무선으로 우리가 와이파이를 쓰거나 아니면 유선으로 쓰거나 이게 두 가지를 쓸 수가 있는데, 유선으로 쓸 때는 이더넷 케이블 잭을 사용을 해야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와이파이를 쓸 때는 지금은 내장되어 있어서 쓸 필요는 없지만 예전에는 이렇게 USB용 동글을 USB 포트에다 꽂아서 네트워크를 활용을 했죠. 지금도 지원합니다. 차이점은 거기에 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기타 외부 장치들인데요. 이제 뭐 거기다가 우리가 꽂을 수 있는 거는 뭐 GPS 모듈부터 해서 GPS, 그 다음에 카메라, USB용 카메라, USB용 GPS 모듈, 뭐 기타 등등 이렇게 이제 외부 확장핀들 를 꽂아서 원격으로 우리가 뭔가를 제어를 할 수가 있다 라고 하는 거죠. 얘가 이제 오픈소스 기반으로 또 제공되는 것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저런 보드를 제공하는 회사들이 저 보드의 활용도를 높이기 위해서 기본적인 소스를 다 만들어서 제공을 해줍니다. 그래서 저 모듈 갖다가 끼우고 제공되는 소프트웨어를 갖다가 바로 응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이제 공급을 해주기 때문에 사용자들이 쉽게 좀 빨리 적응을 할 수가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죠. 그 다음에 이제 USB용, 그러니까 HDMI용 모니터, 이렇게 조그만 모니터도 나옵니다. 그래서 저 모니터에다가 라즈베리파이하고 꽂은 다음에 그냥 꽂아놓고만 디스플레이 되는 건 아니고요. 약간 세팅 과정이 좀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 세팅 과정, 저렇게 이제 그냥 HDMI로 꽂는 거는 화면에 그냥 쫙 나옵니다. 그렇지만 이제 화면의 사이즈라던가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을 설정을 해야 하잖아요. 그런 것들이 내부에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설정을 하고 이렇게 이제 해줘야 하는 그런 부분들이 좀 존재합니다. 그냥 딱 꽂는다 해서 모니터에 다 나오는 건 아니고요.
그리고 이제 화면도 상하 뭐 이렇게 뒤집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모니터의 이제 위치에 따라서 처음에 디스플레이 되는 거를 어떻게 할 건지를 또 선정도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밑에는 카메라, 이렇게 케이블을 통해서 카메라 붙여 있는 예를 보여주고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파이 카메라를 우리가 이제 활용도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라즈베리 파이는 사이트가 있어요. 관련 사이트가. 그래서 라즈베리 파이 이제 공식 사이트는 raspberrypi.org고요. 라즈베리 파이, 라즈베리하고 뒤에 파이, PI까지 또 붙여서 들어갑니다. 그래서 라즈베리파이 pi.org 이런 식으로. 그리고 나머지들은 우리가 주로 많이 쓰고 있는 사이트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다프루트라는 요 사이트는 얘들이 이제 보드부터 해서 다양하게 제공을 합니다. 그래서 그 사이트에 가보면 또 해당하는 관련된 장치들을 구입할 수 있는 창이 또 있고요. 뭐 질의응답만 받는 데도 있고, 라즈베리파이나 각종 embedded 보드에 대한 설명한 카페라든가 국내 그 다음에 협회라든가 이런 단체들이 존재하니까 그런 데 가서 자료를 얻으면 되고요. 여기뿐만 아니고 인터넷 찾아보면 엄청난 많은 자료들을 제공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잘 활용하면 쉽게 라즈베리파이를 구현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좀 쉬었다가 라즈베리파이 이제 운영 체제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